안녕하세요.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97주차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투자에서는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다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고 있는 안전제일 포트폴리오의 특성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안전제일이라고 해서 욕심을 버리고 안전하게 적당한 수익을 추구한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죠. 안전제일은 실력으로서의 시장 최고 수익률을, 그것도 아주 낮은 MDD로 안전하게 달성하려는 아주 욕심이 많고 야망찬 투자법입니다. 막연한 희망고문식의 망상적 욕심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현실적 욕심이죠. 여기서 실력으로서 라는 말의 의미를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운이 아닌 실력, 바로 누구나 노력하면 익힐 수 있고 무엇보다도 지속 가능한 운영법을 이야기합니다. 운이 작용된 단발성 운영법은 다시 해보라면 못하죠. 안됩니다. 대박 냈다는 운영법을 배워서 그대로 했는데 안된다. 바로 그 대박은 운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제일은 이 지속성을 보여드리기 위해 매주 매매 내역을 포함한 기간 전체의 평가 수익을 투명하게 공개하며 진행하는 보기 드문 컨텐츠죠. 이런 컨텐츠 보신 적 있습니까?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안전제일의 최종 목적은 부동산의 안정성과 수익률을 놀면서 영원히 넘어서는 것이죠. 투자의 끝판왕을 꿈꾸는 투자법입니다. 근데 깊이 있게 보지 않고 대충 보면 손절이 많고 채권 비율이 높아 아주 소극적인 투자법으로 오해받을 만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방어 위주의 운영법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전쟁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죠. 공격은 최선의 방어다. 전쟁에서는 맞는 말일 수 있으나 투자에서는 반대죠. 투자에서는 방어가 최선의 공격입니다. 왜냐? 공격적 투자로 100만원 버는 것보다 방어로 100만원 지키는 것이 훨씬 쉽다는 거죠. 시장이 상승장일 때 어떻습니까? 몇몇 주도주 20, 30%의 종목들만 의미 있는 상승을 보여줍니다. 근데 내릴 때는 어떤가요? 90%의 종목이 내립니다. 게다가 공격 횟수의 증가로 이 발생하는 부대 비용이 계좌를 녹여버리죠. 그리고 실패한 방어로 인한 과대 손실은 투자의 끝을 부르게 됩니다. 마이너스 30% 손실 회복하려면 플러스 40% 수익을 올려도 본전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40%가 오르려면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죠. 일반 종목 투자는 회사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오늘은 안전제일의 특성을 이야기해 봤는데 요점은 결코 안전제일이 안전만을 추구하는 소극적 투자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절대 잃지 않고 투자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수익을 유지하기 위한 아주 욕심 많은 투자라는 걸 강조드리면서 이번 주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운영성과 2021년 9월 17일부터 상승의 최정점에서 시작했죠. 기간 평균 투자금 4,343만원. 예, 수시 입출금식입니다. 내가 돈이 필요하면 또 빼쓰고 여분의 자금이 생기면 넣어서 운영하는 투자법이죠. 유동성이 최고입니다. 예. 누적 평가 손익금 198만원 수익 중입니다. 기간 누적 수익률 플러스 4.6% 기록 중입니다. 평가 수익 확인하겠습니다. 2021년 9월부터 7월까지입니다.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유 잔고죠. 예. 두 번째, 섹터별 자산 배분 현황. A는 전체 투자 자원금을 이야기합니다. 지수 종목 21% 차지하고 있고요. 원자재 17%, 채권 56%, 달러 1%, 현금 6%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률 비교, 수익률 비교, 예, 기타 자산과의 수익률 비교죠. 예, 코스피 지수 마이너스 16.6% 기록 중이고요. MDD 31.7%, 나스닥 지수 많이 올랐습니다. 예, 지금 세계 시장 1등이죠. 마이너스 6.1%, MDD 마이너스 33.7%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지수도 조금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예, 마이너스 15.3%, MDD 마이너스 18.4%. 예, 안전제일, 예, 우리가 하고 있는 안전제일 역시 뭐 현재까지 최고죠. 예, 플러스 4.6%, MDD 마이너스 5.9% 기록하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 비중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코덱스 레버리지, 지난주 잔고 대비 13% 늘어서 전체 대비 9% 가져가고 있습니다. 국채선물 10년 지난주 잔고 대비 마이너스 25% 손절해서 전체 대비 1% 가져가고 있습니다. 코덱스 차이나 항생 레버리지, 예, 지금껏 타이거 CSI 본토 지수를 했는데, 예, 종목 교체했습니다. 그대로 가져와서, 예, 현재 지난주 44만원 정도 타이거 차이나 CSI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종목 교체하면서 플러스 275% 늘어서 예, 현재 121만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전체 대비 1% 정도 되네요. 1% 조금 넘네요. 예. 코덱스 단기 채권 지난주 잔고 대비 변동 없습니다. 53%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예, 변동 없고 보유량 없습니다. 예, 아직 아니죠. 예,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코덱스 WTI 원유 선물 개별 증감 200 지난주 잔고 대비 270% 늘어서 전체 대비 4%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지난주 잔고가 그렇게 많지 않았죠. 예, 그래서 비율이 270%로 표시가 됩니다. 실제로는 391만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미국 달러 선물 레버리지 손절 나가네요. 지난주 잔고 대비 지난주 있던 잔고를 68% 손절했다는 뜻이죠. 예, 줄였습니다. 전체 대비 1% 가져가고 있습니다. 미국채 울트라 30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주 보유하고 있던 잔고에 마이너스 40%를 손절했다는 말입니다. 예, 전체 대비 1% 가져가고 있습니다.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지난주 잔고 대비 11% 손절해서 전체 대비 9% 가져가고 있습니다. 924만원 가져가고 있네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개별 증감 없이 지난주 잔고 그대로 유지한다는 거죠. 증감 없이 지난주 잔고 2%, 2%가 안 되는데 반올림한 거죠. 예, 140만원 그대로 가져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예, 지난주 잔고 대비 15% 추격 매수했다는 거죠. 예, 추가해서 전체 대비 8% 가져가고 있습니다. 대신 천연가스 선물 ETN 지난주 잔고 대비 마이너스 12% 손절해서 전체 대비 3% 357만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97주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주 화요일 날 98주차로 찾아뵙겠습니다.